잘 봐. 언니들 대화다.
너 일 차 붙었을 때 어땠어?
너부터 얘기해봐.
나? 나는 그 삼십 분이 남았는데 기다리 그 발표가 뜨기 전까지 삼십 분이 남았었는데 이 삼십 분이 너무 안 가는 거야. 근데 아 그래도 뭐를 보면은 영상을 좀 보고 있으면 시간이 좀 가지 않을까 해가지고 에밀리 파리에 가다라는 <laughs> 거를 그냥 삼십 분씩 해 하나에. 그래서 그거를 좀 보려고 하는데 와 진짜 재밌거든?
어.
재밌는데 한 개도 머릿속에 들어오지가 않고 보통 삼십 분이면 그거 어 집중하면은 삼십 분 후딱 가잖아.
계속 거기로 신경이 쏠려 있어서.
근데 그게 아니라 아니 자꾸 안 가는 거야 시간이.
맞아.
그래서 근데 애써 아 나는 나는 아 나는 기대 안 하고 있어.
아, 뭔지 알 것 같아.
나는 어, 어떻게 내가 예정에 가.
어,
난 기대 안 해. 뭐 해봤자 예비겠지.
맞아.
딱 눌렀어. 다 입력하고 딱 눌렀는데 대기가 뜨는 거야. 아 하고 대기를 기다리는데 풀리자마자 최종 합격 빨간색 원 안에 최종 합격 이렇게 된 거야. <laughs> 침대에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이렇게 벌떡 일어나서 여기 무슨 그 용수철 달린 것처럼 믿기지가 않아서 막 심장 벌벌벌벌벌 손 벌벌벌벌 떨리면서 쌤한테 이렇게 전화를 드렸지.
수시 일 차에서 엄청난 기대를 탁 주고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 싹둑싹둑 자르면서 저의 머리채를 잡고 막 이렇게 <laughs> 저의 정신을, 모든 저의 정신을 이렇게 흔들어 놓고 나서 갑자기 예상치도 못한 순간에 땅! 이렇게 결과를 주니까 아직까지도 실감은 나지 않는 것 같아요. 음. 그 말로 어떻게 표현을 못하겠어. 그 합격이라는 걸 이렇게 맞았을 때, 그러니까 막 엄청 행복하기만 하진 않지 않았어?
난 행복했는데. 아 처음에 뭐? 내가? 내가?
한 오십 번은 계속 들어가서 다시 보고, 다시 보고, 다시 보고.
맞아. 나 진짜 진짜
오류라고 할까봐. <laughs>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아, 아니에요, 이럴까봐.
친구들이 기도 되게 세고 조금 좀 노는 친구도 왠지 있을 것 같고 되게 좀 쫄, 쫄, 쫀 상태로 왔었는데 엄청 다 착한 거예요. 진짜 너무 순한 거예요, 친구들이. 그래서 아 되게 어, 나 학원 되게 잘 온 것 같은데 하면서 이제 다른 친구들한테 자랑했었거든요. 아 나는 어딜 가든 인복이 좋다. <laughs> 그, 그런 자랑을 많이 했었죠. 뭔가 서로에게 자극이 많이 되는 그런 친구들이 되게 많았어요. 본격적인 입시반으로 나뉘기 전까지는 어, 쌤들이 어, 각자 한 분씩 맡은 분야대로 좀 나뉘어서 수업을 했었는데 트레이닝이나 소리 훈련, 되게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음.
근데 막상 이게 입시로 넘어가면 되게 집중적으로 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작품 나가느라.
음.
근데 어, 이- 입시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이 저, 그 전에 되게 그런 기본적인 훈련들을 진짜 집중적으로 <laughs> 해주시거든요.
음.
진짜 집중적으로 해주시고 어, 더 압축해서 그 몇 달 동안 되게 많이 배우, 배우고 음, 기본적인 게 많이 늘지 않았었나.
더 압축해서 많이.
그리고 신체 훈련도 되게 많이 해서 안 늘 수가 없어요. 체력이 안 좋아질 수가 없어요.
맞아. 안 젖을 수가 없어.
어, 입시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입시 독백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구나라는 거에 있어서 약간씩 맛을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
음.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그런 게 있어서 되게 좋았고,
맞아, 맞아. 진짜 신체 트레이닝 하면서 했던 기억이 진짜 정말 제일 강렬하게 있던 것. 한 번 하다 쓰러졌었거든요, 저.
아 진짜 너무 힘들어요, 근데. 아,
고등학교 이 학년 그 예비반 때 하다가 털썩 주저앉았는데 현희쌤이 어, 괜찮니?
아 진짜?
<laughs> 괜찮지?
그러니까 개개인의 작품이 나가기 전에는 안무도 되게 여러 개 이제 다 같이 외워서 할 수 있는 것도 많이 나가고 기본적인 뭐 바나 아니면 뭐 그 선우쌤은 음, 그 현대무용 기초를 되게 중점적으로 배울 수 있는 시간을 많이 마련해 주시고 그리고 가끔씩 좀 얘네들이 힘들어 보이고 좀 지쳐 보인다 하면은 되게 게임도 많이 했었잖아.
음. 아, 맞아. 음.
게임도 많이 하고
몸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게임도 많이 하고.
막 춤도 많이 추고요.
음.
진짜 뭐 몸으로 말해요. 막 이런 것도 되게 많이 하고 어, 내가 발견하지 못하는 나의 장점들을 다 이렇게 뭔가 슉 다 이렇게 그 다 단체로 뭔가 되게 많이 했었잖아.
음. 어. 특강.
어, 특강도 되게 기억에 많이 남고 그리고 그 쌤이 눈을 다 감게 한 다음에 갑자기 이런 걸 떠올려봐라, 이런 걸 떠올려봐라 하면서 이제 부모님 생각을 하면서 눈물이 펑 터졌었는데 그때 이제 뭔가 되게 여, <laughs> 뭔가 별거 아닌데 나도 모르게 감정이 이렇게 올라오고 뭔가 되게 연기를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laughs> 아 이런 식으로 연기를 배워 나가는구나를
아, 특강. 음. 아. 아, 맞아. 아. 어, 정말. 맞아. 그때 진짜 막 다 꺼이꺼이 하면서 막 울고 <laughs> 막 눈물에 콧물에 막 흘리면서 뭔가 딱 하나 되게 확실하게 알게 된 거는 내가 이 학교를 가야 한다.
아 진짜 많이 울어, 진짜 많이 울어.
내 학교를 무조건 가야 한다. 이런, 이런 정말 뭔가 집착과 욕심만 가지고 있으면 정말 안 된다는 것을 정말 크게 알았기 때문에 열심히 열정적으로 하되 음, 뭔가 집착에서 벗어나서 정말 내가 연기로서 정말 성장하고 싶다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하는 것이
욕심. 아, 여기는 가겠지. 에이, 내가 여기 쓴다고? 막 이랬었는데 이게 되게 진짜 아니라는 생각이었고 어, 막상 이제 고삼이 되고 뭔가 제대로 뭔가 배워나가기 시작하면서 더 현실로 이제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인생에서 처음 이제 불합격이라는 글자를 마주했을 때 그, 그 씁쓸함은 <laughs> 절대 잊지 못할 것 같고요.
아,
아, 나는 재수다. 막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발표가 나서 아, 그래도 이제껏 열심히 했던 게 이렇게라도 보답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고 정말 열심히 했죠.
그 불합격이라는 걸 맞이하고 났을 때 그런 순간들을 견뎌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맞아, 맞아.
어떻게 견뎌내느냐.
수시 때 잘 안 되더라도 정시를 해야 되고 어쨌건 정시가 안, 들어, 안 되더라도 재수는 계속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포기하면 절대 안 된다고 생각을 했고 정말 어, 멘탈, 이건 진짜 멘탈 싸움인 것 같아요.
맞아. 멘탈 싸움.
멘탈 정말 잘 잡아야 되는데 제가 아, 나는 멘탈 잘 잡을 수 있겠지?
음,
했는데 솔직히 전 좀 잘 잡긴 했는데 <laughs> 어, 더 잘 잡아서 진짜 멘탈이 너무 중요해요.
음,
이 멘탈 너무 잘 잡아서
맞아. 멘탈. 음, 음,
멘탈을 잘 잡아서 포기하지 않고 하다 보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저도 포기했더라면 이 차 준비하면서 이 차 준비를 못했을 거예요. 멘탈이 다 나가서.
맞아. 음.
아, 진짜 너무 <laughs> 멘탈이 나가면
아, 그렇네요. <laughs> 그냥 바로 이렇게.
사실 조금 혼나, 혼나기도 했어요. 이게 이 차 준비를 하는 학생의 태도냐. 정말 언제든 준비가 된 학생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음, 음. 아, 기회를, 그러니까 준비된 사람한테 기회가 오는 게 아니라 준비된 사람이 기회를 잡는다라는 말이 진짜 맞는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맞아.
그치? 어, 와- 오는 거는 올 수 있지만 그걸 내가 어떻게 해서 잡느냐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응, 진짜. 음, 맞아, 맞아. 오, 명언이었어.
어, 유튜브에서 봤어.
예비 입시생에서 입시생으로 뛰어넘는 거는 정말 좀 큰 일이거든요. 어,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차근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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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어쩌면 더 많은 시간을 확보할 수 있고 그 많은 시간을 통해서 어, 여유롭게 자신을 디벨롭 시킬 수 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이 시간을 체계적으로 절대 게을러지면 안 돼요. 진짜 체계적으로. 그리고 나태해져서도 안 되고 정말 체계적으로 자신의 루틴을 만들어서 잘 해나가면 절대 근자감, 뭐 절대 생겨서는 안 돼요.
음.
진짜 잘하는 분들은 너무 많고 정말 열심히 사시는 분들도 너무 많은데 음, 자신의 현실에 그냥 안주하고 있다가는 정말 아무런 결과도 못 얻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어, 시야를 넓혀서 다른 사람들도 많이 비교를 하면서 하고 자신의 현실에 안주하지 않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도 쉬지 않고 달려가는 거는 음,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
저는 입시 시작하기 전에 어, 나는 진짜 지금부터 입시가 끝나는 그 순간까지 정말 미친 듯이 달려갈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건 정말 그 누구도 진짜 너무 그거는 정말 말이 안 되고 음, 중간중간에 자기 자신의 뭔가 다시 새롭게 리프레시하는 그런 시간이 정말 어, 중요하고 쉴 때는 정말 확실히 쉬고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쉴 때도 뭔가 계속 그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불안감 때문에 되게 불안하게 쉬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은 굉장히 정말 정신 상태에 좋지 않다. 쉴 땐 정말 쉬고 할 땐 정말 제대로 하는 그런 자기만의 뭔가 패턴과 그런 휴식 그런 기간을 되게 적절하게 분배해서 시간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쪼개서 자기의 연습 시간들을 그렇게 짜가는 것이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 차 준비를 하면서 저희 현일쌤께서 어, 연습할 시간, 쉬는 시간 정말 딱 정해서 타임을 맞춰놓고 그 시간을 정말 연습할 때는 정말 연습만 하고 쉴 때는 정말 그냥 아무 생각도 하지 말고 절대 아무런 생각도 하지 말고 진짜 온전히 쉬, 쉬어라.
음. 맞아. 음. 생각 없이. 음. 음.
이게 훨씬 더 효율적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보니까 확실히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음, 딱 정해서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음. 맞아. 음. 음.
다 대신 어, 자신의 루틴을 잃지 않는 선에서 어, 쉬면서 하면은 어차피 이제 입시 한 유월, 오월, 유월쯤 되면은 정말 많이 바빠지거든요.
음. 달리기 싫어도 미친 듯이 달려야 돼.
달려야 돼요. 그러니까 싫어도 달려야 되니까 그 전까지는 그래도 놓지는 말고 음, 자신의 루틴 안에서 어, 훈련, 정말 훈련 할 거 딱 하고 연습할 거 딱 하고 쉴 때 딱 쉬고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숨 쉴 틈도 없이. 음. 음.
그리고 특기 연습이 특기가 정말 좋으신 분들이 <laughs> 진짜 많아요. 만약에 제가 다시 돌아간다면 진짜 <laughs> 특기, 특기.
특기와 다이어트.
연기는 정말 믿고 갔거든요. 근데 특기는 만들어 주십니다.
음. 음.
<laughs> 돼요. 그냥 돼요. 너무 무서우셔서. <laughs> 어, 보통은 월화수목금 이런 식으로 오 일 수업을 하잖아요. 근데 저희는 특강이 진행이 되는데 어, 방학 기간 때가 있어요. 방학 기간 때 한 칠월 중순? 말? 때부터 시작해서 한 삼 주에서 사 주간 진행되는 특강이 있는데 이 특강이 열 시에 나와서 열 시에 끝나요. <laughs> 근데 텐 투 텐인데 아침 열 시에 나와서 막 몸 풀고 트레이닝하고 진짜 아침부터 쫙 땀을 쫙 빼니까 아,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밥맛이 다 뚝 사라질 정도로 그렇게 되게 힘든 아, 오전 시간을 보내고 오후에 이제 막 연기를 달리고 특기를 달리고 하는데 힘들었어요.
텐 투 텐.
근데 저는 이때 진짜 많이 늘었거든요. 이 시기가 딱 끝난과 동시에 이제 그 수시 영상 촬영이 시작이 되는데, 음, 근데 이 전까지 정말 엄청 늘었어요.
본격적으로. 음.
진짜.
음. 그 시기가 없었더라면 되게 음.
완전 딴 사람이. 아, 식겁해 진짜. 그 시간이 <laughs> 그 시간이 없었으면 음, 아마 이렇게까지 성장하지 못했을 거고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다시 막 하고 싶은 생각은 없는데 <laughs> 진짜 꼭 거쳐야 되는 기간이고 음, 거쳐야 되는 수업인 것 같아요.
<laughs> 시급해. 음. 음.
부지런한 삶을 살면서 정말 열심히 무언가를 계속 붙잡고 있는 그런 시간을 통해서 성장하는 게 정말 크구나라는 거를 되게 많이 깨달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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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입시에서 가장 중요한 게 체력이잖아요.
맞아요.
체력이 진짜 약한 사람이니까 그런 활동을 하면서 정말 체력도 되게 늘고.
진짜.